핵이다 핵.
이 뚫렸어? 아, 와서 해제해야 되는데?
삐롱길이야 삐롱길.
아니, 안 보이는데 죽었다. 야, 져주나봐.
해달라고 하고
야, 눈 착하게 떠.
씨발!
져준다. 눈 착하게 떠야 돼.
야, 땅 봐봐, 땅 봐봐!
착하겠다.
야, 땅 봐봐, 땅!
B방 먹어줘. B방 잠시만.
예전클, 예전클.
B방.
됐다. 천막이, 천막이, 천막이. 천막을 했다. 야, 상가대 피사치, 상가대 피사치, 라플. 상가대 라플 피사치. 애들 됐다.
피클 피클.
에이스 아레스, 에이스 아레스, 형, 에이스 아레스 나.
설 벽돌이었어.
오.
성공. 레드팀 승리.
패스 있나? B45도 하나? B45도 땅. 일단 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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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크. 형들 B 먹었어.
예전에
잠깐 피시 몰라. 아, 포포포 오빠 포. 피자 피자 샘플 하나 더. 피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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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셔스나. 피셔 떴다. 피크 피크 피셔. 대문이었나 방금? 방금 대문이었던 것 같은데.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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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대문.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뭐야, 연막.
야, 이거 낚시 대박.
나 연막인데?
어?
아, 이거 나 서럽게 A 서럽게.
아, A살, A살. 어, 우리 다 B 가는데 어디 가요?
나이스!
<laughs>
레드팀
해경이 빼고 다 B 가는데.
상대방 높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야, 야, 빨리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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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라커
라커 있대요.
라커 다운이야?
라커 있는 곳이.
야, 이거 그래, 어떡해?
어, 여기 오면 안 되는데?
알았어. 포차 1층.
뭐 라커 클린네? 빨방 질러.
차 안 보여. 나 역관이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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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 얘나.
어, 알겠어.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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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피시. 야,
뭐 있다 있다 뭐 있다 있다 이거 뭐 있다 있다 이거.
어디 있어?
뭐야?
쑥쑥가 이년아.
있으면 잡아!
쑥쑥가 이년아 존나 웃겨.
어, 설부 좀요.
아, 해드릴게, 해드릴게요.
맨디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굿선필 베라다 패스.
우리 개방 보나?
와, 봐.
삐 삐 삐 삐 삐.
나 B 가고 있어.
B 안 보나?
나 B 가고 있어.
야, B 안 본다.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B 가고 있어.
야, 두 명, 두 명, 두 명.
나 B 가고 있어.
두 명 다 P80에
어디?
야, 혜경아, 그걸 왜 나가는 거야?
P50. 빨강. 필이었어.
Revenge shot.
아니 초빵 했어 혜경아?
어, 아니, 아니,
아 초빵 아니래요. 아니래요. 아니래요.
베란다 개구, 베란다 개구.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캐리.
예쁘게 어서와 내 소리하. 야 인사.
앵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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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혜경 앵보.
어?
내 해줄게, 내 해줄게.
킬 MVP랑 어시 MVP 300개씩.
확인했어.
땡.
와우.
어.
정면클.
삐포.
뭐야?
정말 다운.
진짜.
따다.
아.
격자.
야, 적배필.
기억자, 라스트 기억자.
야, 예.
격자 라스트 격자예요. 라스트 격자.
예, 뭐야? B 입구 조심.
올 대각인데 뭐 삐약.
입구 사운드.
Mission clear.
아, 그래요?
Blue team win.
나이스, 어시스트, 어시스트.
아니 여러분 근데 어떻게 된 게 태진이만 미션을 걸어줘. 좀 열심히 구해봐요.
우리 태진이가 걸었어.
수상 구합니다.
우리 태진이가
구해봐요.
정면, 정면, 정면.
걸었어.
아 비비비 오빠 오빠 살려주세요.
나왔다.
야,
우리 태진이가 걸었어.
아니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난간 아래 있어요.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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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야, 홀드, 홀드.
난간 아래. 라플이에요.
아, 나 있잖아, 너 있.
야, 투스타 비.
정면 땅.
나이스, 투스타, 하나 필. 나이스, 라스트 필.
야, 홀인가?
동현이 오빠 0킬이요? 씨 뭐예요?
Mission clear.
0킬 상어씨 뭐예요?
Blue team win.
앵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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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앵보 앵보 앵보
이걸 지급받네?
동현이 오빠는
앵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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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보
와 진짜 밑방이다.
앵보도, 앵보도.
앵보.
아니다, 쇼탄이다.
앵보 해드릴게요. 앵보 해드릴게요.
아, 쇼탄이야, 쇼탄.
정면 먹혀있다. 맞았다.
2필 2필 아니 먹을 사람 먹어. 2필 먹을 사람 먹어.
야야야 B 와줘요. B 와줘요.
스나필이야, 스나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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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둘 다 필, 둘 다 개피.
필, 필 있다.
나이스, 왼쪽 개피.
하나 필, 하나 필.
아 둘 뭐야 둘 물방 둘.
물들, 물들, 물들.
둘 셋인데?
물들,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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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물방 하나 더 물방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필 하나 더 있어.
축배, 축배, 원문, 원문, 원문.
아이.
물방. 아, 좆됐다.
자네 빠져봐요.
기다려봐, 가는 중, 가는 중.
따, 따, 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왜 이렇게 많아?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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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피, 피, 반샷.
센 다 뒤로 본다.
센으로.
안 돼, 안 돼. 이거 못 가, 못 가. A설. 철하고 항방 플레이.
세븐시 200개.
Bomb has been planted.
보다, 보다, 항방 플레이.
세븐시 200개.
필, 떨어지?
나이스.
아,
Mission clear.
나이스.
200개 내놔!
Red team win.
200개.
아, 네?
<laughs>
없어?
얘 좀 퍼져 있어, 좀 퍼져 있었어.
센이 없어.
삐롱스나이도 있어.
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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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전.
천막 아래. 아, 야.
아, 핵이다, 핵. 아, 핵 같아.
B 뚫렸어?
형, 왼박, 왼박.
B 엠빠.
얘 예샷 쏘는데 형?
게임다. 세니.
세니,
혹시 온다.
세네 B, 세네 A, 세네 A, 세네 A.
어제 세니까.
아, 핵.
야야, 이 새끼 총알 왜 이렇게 많아, 씨발.
라스트 A, 라스트 A, 라스트 A.
아니, 씨발, 이 새끼 뭐야? 아니, 이 새끼 뭐야?
B 살 때, B 살 때, B 살 때, B 살 때, B 살 때.
아니.
야, 이 새끼야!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왜 그랬느냐?
아니, 씨발.
아이디 뭐였어?
아, 왜 이렇게.
뒷길.
영빈이야.
아이디 다나카였어, 캐릭터.
얘들아, 져줄 수 있을까? 방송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포기 써.
총 하나 더 깔게.
핵쟁이 개새끼들아.
야, 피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이 사람 뭐야?
그래.
아, 진짜 핵쟁이 새끼들 존나.
피살 때, 왜 이렇게 다운?
때려 때려 때려.
야, 해제 중.
핵담 핵담.
야, 에피, 삐롱 봐줘야 돼, 삐롱 봐줘야 돼.
해제, 해제.
아유 씨발.
야, 야, 봐봐. 미쳐 많다.
삐롱길, 삐롱길, 나이스.
밀어, 피셔포.
잡아줄게, 기다려봐.
아, 와서 해제해야 되는데?
삐롱길이야, 삐롱길.
아니, 안 보이는데 죽었다. 삐살 때.
야, 이거 B 살 때 그 위에 설인데? 거기 봐봐.
뭐야, 이 새끼 어디서 쏘는 거야?
아니, 형들.
아, 날라다니는데?
아,
야, 이 개.
아, 일베 핵쟁이에 씨발 정상적인.
뭐야.
볼트하트가 누구?
야야. 아유.
야! 야, 씨발, 지진 일어난다, 지진!
뭐야, 뭐야. 뭐야, 씨발, 아, 뭐야!
이거 서든어택 맞아?
아, 나 담배 피러 간다니까.
이거 핵드어택 아니야? 이거 간모드 아니야, 간모드?
아, 그러니까 담배 피러 간다고!
야야.
야, 씨발, 이거 간모드 아니야?
살았대. 아니, 씨발.
아, 뭐야, 죽었어.
야, 이 씨발놈들아!
아, 담배 피 좋겠다.
아, 나 마세 피러 간다니까.
간모드 아니야?
<laughs> 아니, 이 개새끼들아! 어떻게 하는 거야?
새끼 온다.
어?
아니, 언로드네.
나이스.
뭐야?
야, 져주나봐.
이
배달당하고 있어.
야, 눈 착하게 떠.
씨발!
져준다. 눈 착하게 떠야 돼.
야, 땅 봐봐, 땅 봐봐!
착하겠다.
야, 땅 봐봐, 땅!
착하겠다.
세이브!
나이스, 저준대, 저준대.
나이스, 우리 형들.
사랑해. 나도 사랑해.
캐리!
<laughs> 이제 이 새끼.
아니, 야야야.
아유, 이 씨발 새끼들!
아니, 씨발.
아이, 개새끼들아. 져준다며, 이 개새끼.
오케이, 이제 져줘야 돼. 이제 져줘야 돼.
아, 나 진짜 골 때린다.
야, 야, 포카 앞에다가!
골라를 가고 싶다고?
아니, 씨발.
아, 진짜. 아니, 아!
아유, 이 개새끼들.
와.
<clears throat>
와, 지린다.